예, 오늘은 여러분들 그 방송 장비 중에 조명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야지 굉장히 이뻐 보이는 효과를 받을 수 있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받을 수도 있고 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한국에서 신제품이 출시돼 있다고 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한테 리뷰를 드리기 위해서 달려왔습니다. 협찬은 아니고요. 제가 아직 그 정도 레벨은 안 돼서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 제가 이런 제품도 협찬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해요. 솔직하게 어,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크리에이터 준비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bj 뭐 개인 방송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동영상을 적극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로 솔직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가볼게요. 예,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티케이 티비아이 사십오 더블유 제품인데요. 제가 이 제품을 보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뷰티, 또 먹방 하시는 분들 방송을 보시고 이 제품을 많이 아셨으면 좋겠어요. 어, 이 제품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면 리뷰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서 왜 좋은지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화이트 조명만 나옵니다. 어, 화이트 조명만 이렇게 불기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하면 주황불, 아마 뷰티 방송 하시는 분들은 이 주황불을 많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하면은 네, 주황불과 화이트불 중간으로 이렇게 나와요. 어, 아, 이렇게요. 이렇게 하면은 주황불과 화이트불이 같이 나와서 때에 따라서 여러분들 불 조절을 하셔서 조명을 자기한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조명을 켰을 때 와트가 정말 세게까지 가능합니다. 근데 룩스패드 사십삼 같은 경우는 제가 조명을 쓰지만 저희 사무실 공간이 조금 넓어요. 그래서 조명의 세기가 좀 약해요. 그래서 제가 조명을 쓰기에는 좀 효과를 받기에는 조금 약한 감이 있어서 제가 지금 조명을 거의 세 개 정도 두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세기가 정말 세게까지 갑니다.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넓은 공간에서 쓰시는 분들, 그리고 또 야외에서 방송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보여드리면은 여러분들이 어 이게 뭐 다른 조명이랑 뭐 다를 게 있어? 저거 왜 좋아? 어? 굳이 구매하고 싶은 생각은 안 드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이 제품을 리뷰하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 보여드리면은 자석으로 돼 있어서 일단 탈부착도 굉장히 편하고요. 이 조명의 무게입니다. 이 조명의 무게는 이백 그램. 네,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두 손가락으로 들 수가 있어요. 네, 너무 가벼워요. 네. 근데 여기서 놀라지 마세요. 하나, 둘, 셋, 빠져!
이래도 되냐고요? 이래도 되냐고요? 진짜 신기하죠? 이게 조명인데 엘이디인데 이렇게 구겨져요. 개인 방송하시는 분들은 어, 아실 거예요. 보통 방송 안 하시는 분들, 조명을 많이 안 써보신 분들은 공감을 못 하겠지만 막 어디를 이렇게 조명을 쏴줘야 되는데 그게 구간이 안 들어가가지고 막 이렇게도 해보고 이렇게도 해보고 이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근데 이거는 구겨져가지고 그냥 이렇게 비치시면 돼요. 활용도가 굉장히 넓다는 점. 그리고 또 놀라지 마세요. 이게 방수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물에 담가도 전혀 이 엘이디한테 손상이 없다고 합니다. 너무 가볍고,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활용도 가능하면서, 그리고 물에, 수중에 물이 닿아도 전혀 손상이 없다는 점. 예, 그 점에서 저는 이 제품이 너무 깜짝 놀랬고, 와, 과학이 여기까지 발달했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어요. 가격 또한 어, 중국산 룩스패드 사십삼이랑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이십칠만 원대로 알고 있는데, 일단은 중국에서 구매한 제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에이에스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에이에스가 거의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보낼 수도 없는 거고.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국내 생산을 했기 때문에 에이에스가 굉장히 빠릅니다. 택배로 보내시면 하루 이틀 내에 어, 이제 수리가 돼서 다시 배송이 온다고 하는데, 제품을 구매하실 때 그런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엘이디 같은 경우는 사실 망가지지만 않으면 영구적으로, 반영구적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한 제품이잖아요. 이거의 또 장점, 마지막으로 이렇게 하시면 바로 분리가 돼요. 분리가 되는데 여기에 이제 보조 배터리를 연결을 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그 보조 배터리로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쓰실 수 있습니다. 멀티탭 그 긴 게 없어도 가능해요. 그냥 보조 배터리로만으로도 이 엘이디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미쳤죠? 정말 이 제품 누가 만들었는지 진짜 똑똑하신 분 같아. 어, 이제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 서프라이즈예요. 예. 아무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다는 점. 이 제품을 제가 리뷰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좀 멀리까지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여러분들 이거 정보 보시고 많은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고, 또 이 제품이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이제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많은 분들이 모르시지만, 방송을 안 하시고 이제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아, 저런 게 있구나, 우와 저런 것이 이렇게 구겨지는구나, 또 방수가 되는구나, 그냥 이, 신기하다 이 정도로만 보셨을 텐데, 오늘도 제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는 센스니까요. 여러분들 항상 도와주시고 많이 구매하시고요. 예. 자, 구매 링크 같은 경우는 댓글로 달아놓을 테니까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점은 큐 앤 에이 남겨주시면은 하나하나 읽어볼게요. 그리고 또 리뷰를 해줬으면 하는 제품, 또 어딜로 홍빠 가줬으면 한다, 뭐 이런 거 있으시면은 댓글에 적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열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게 자석이야. 진짜 신기해. 너무 편해요. 미쳐버리겠네. 아무튼 감사합니다.